야, 윷놀이 한 판 하자, 셋이.
응. 아, 좋다!
오케이. 야.
윷놀이 1등한 사람 500개다. 망구는 1등하면 1000개야.
어. 망구? 망구? 아, 나 진짜 안 봐주고 찐으로 할게요, 그러면.
아, 나 지금
그래요.
8초야.
내가 얼마나 매섭게 성장했는지, 얼마나 열려있는 스폰지 같은 여자인지 보여줄게.
먹고 안 돼.
솔직히 나 핸디캡으로 먹고 줘.
먹고 안 돼.
아니, 핸디캡으로 먹고 줘.
먹고 할면 안 돼. 핸디캡 이미 줬어. 너 1등하면 1000개야.
아, 그럼 할맴구로 할맴 줘, 그러면.
할면도 안 돼.
할맴. 아, 대리님 캐릭터 봐.
이게
걔 19수잖아. 이펙트 달려있잖아.
이거 윷놀이 하는데 지장 없어.
터질 뻔.
아, 개사기 치네, 또. 유수로.
와, 뭐야? 리방에 도전 안 했어.
아, 야, 이 전화 이거 솔직히 아니야, 리겜 하지 마봐.
아, 아니, <laughs> 지랄하지 마.
이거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아니.
아, 지랄하지 마. 아, 야, 리겜해.
이랄마.
아, 뭔데?
<laughs>
아니.
자, 개.
돈은 하나 나와야지. 백도 노릴 거 하나 나와 있어.
그치?
아니야, 발판 깔아주기 싫어.
와, 개전발이 집어놨네.
아, 걔 하남자.
아니, 뭔데?
이거 봐. 도 나왔으면 잡혔잖아.
도, 개, 걸.
뭐야, 경로당이야?
아니, 기다려봐. 나 이거 계산해야 돼.
아, 존나 깝깝하긴 하다.
여기서?
아니, 망구야, 그럴 거면 자동진행 누르고 밥 먹으면 안 돼?
아니, 나 계산했어. 완벽하게 왔어. 기다려봐. 전화 지금 너 뭐랑 윷 안 나왔다고 너무 날카롭게 군다.
꼬린이요.
아니, 이거 억까야, 이거 진짜.
새거 나가야지.
도, 개. 아, 개, 도, 개.
아니지.
새거 나가야지.
저걸 안 가?
새거 나가야지.
이거 꼬리 나는 게임이야, 꼬리 나는 거. 와.
그렇지.
야, 개가 나올 확률이 더 높은데.
아니.
이거 봐. 걸 나왔어. 너 뒤졌어 이미.
아, 와! 대리님 내 편이구나!
아.
와, 이 전화 약삭 빠른.
그래. <laughs> 새거 나와야지.
<laughs> 지랄하지 마.
아니, 와봐. 아니, 전화야, 와봐. 도, 개. 내가 개만 나오면 되네. 와봐.
아, 야, 가볼게.
이렇게 잡고요.
뭐야, 너도 일로 와. 웃동이 목소리 그만 듣고.
동그란
개!
나이짜!
새거 나가야지. 도 나올 확률 없다. 그냥 앞으로 가자.
아니, 새거 나가야 돼, 망구야. 쟤 잡아야 돼.
도 나올 확률 없다.
망구야, 이거 어차피 1등 안 하면은 지는 거, 아니, 1등만 상금 있다니까?
새거 말고 야야. 원래 있던 거 가야 돼. 원래 있던 거 가야 돼. 원래 있던 거 가야 돼.
아니.
그렇지.
아니, 기다려봐.
어차피 도 나올 확률 없어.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너 잡혔다니까. 이러면은.
그러네.
맞지?
전화가 아까부터 자꾸 나 볶아먹으려 하네.
그래.
아니. 아.
네.
아, 전화야, 내가 잘못 생각했어.
게리야.
나 무조건 대리님부터 막을게. 미안해.
야. 일단 저거 하나 잡았고.
야, 근데 이거 유수로 잡으면 한 판 더 아니잖아.
아닌데, 유수로 하고 개로 해서 쟤 두 마리 따라가야지.
어.
너 꼬린 안 하면은 전화한테 잡힌다.
윷개로 따라가.
유.
윷개로 따라가. 잡고 개로 따라가.
와.
따라가는 게 맞아, 망구야. 쟤를 따라가라니까?
알았어. 기다려봐. 따라와봤어.
와, 여기서 도 나와서 잡히고 킹메이커 하는 거야, 너는 그냥.
안 되겠다, 망구야. 너가 1등해.
나가야지.
야, 너가 나 밟고 1등해.
<laughs>
걔 나오면 나 먹고 1등.
알았어.
아, 네, 아.
나 오늘 심신미약의 전화를 믿어.
내 킹메이커 해줄게. 기다려봐. 아, 좆됐다.
왜? 왜 웃어?
아니 잠깐만.
왜?
아니 왜 웃어가 아니라. 아 이거 김대휘 1등 못 막을 거야.
근데 전화야, 대리님의 마지막 한 그것만 못 들어가면 되잖아.
해봐. 그래 들어갔고.
<laughs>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아.
왜?
아니
와,
이렇게 하고 얘
아니야.
판단 10 와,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판단이 10레전드다 그냥.
왜? 아니 왜 레전드인데 왜?
와, 병신이다 그냥.
대리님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 마음에 상처 입어서 나 생황으로 해버린다.
걸 뒤에 거 들어가고.
어?
아니 저거 잡아야 돼. 저 요괴 새끼 잡아야 돼. 생긴 거.
뒤에 거 안 들어가면 너 어차피.
어차피 1등 아니면 상품이 나야. 좋아요. 자 망구야 봐봐.
어.
걸로 업은 다음에 유수로 걔 도망가. 쭉 구미호. 걸로 합체한 다음에 도망가.
얘로 합친 다음에 유수로
존나 뛰어.
그 다음 유 뒤에 거.
도망가.
와, 존나 깝깝하게 게임한다. 역시.
전화야 맞아? 이렇게야?
맞아.
저렇게 욕하는 사람 나 이제 갈라서게 돼 있냐.
따라가줄게. 너 어차피 뒤에 있는 거 전화한테 잡혀.
나 전만 할게.
따라가줄게. 도 나왔지? 도 나왔지?
자 망구야 그 위에 있는 거 계속 도망가 그냥.
알았어.
꼬린이 문제가 아니야.
나 인코스로 갈 거야. 미안한데.
저 새끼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봐.
전나 나도 믿어.
못 잡았지. 이렇게. 아, 진짜 우연아. 씨발년아. 아예 해. 씨.
<laughs> 왜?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왜?
뭘?
이 새끼 진짜 대놓고 씨발.
아 너무 그랬어?
안 돼! 안 돼! 야 이거 유 두 개면 나한테 오잖아! 아니 오지마 전화야! 아니 나 너 말만 듣고 도 여기다 박았잖아! 오지마 진짜! 아 오지마 진짜! 아 진짜 저버리지 마. 나를 저버리지 마 제발.
아, 진짜, 진짜 지랄하고 있어.
아.
나 진짜 너밖에 없다 진짜. 오케이, 그래서 이 친구 꼬리 날게 그럼.
꼬린 지점에 있는 거. 야 이제 더 나오면 돼.
제발 도!
나이 차, 나이 차. 방법 하나 있어요. 걸 뒤에 있는 거 두 마리 거 앞으로 당긴 다음에 전화 발판을 만들어줘야 돼요.
야 두 마리 땡겨봐. 내가 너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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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그렇죠. 여기서 개 걸이 나와야 돼.
제발. 도갱
개 걸. 개 걸이 나와야 됩니다.
가자!
개 걸. 자, 개는 나왔어요.
나이스.
자, 걸.
자 망구야 이거 어쩔 수 없는 숭고한 희생이야.
걸 나오냐 마냐. 걸 나오냐 마냐.
알았어 알았어 가!
알겠지? 악마를 막기 위한.
빨리 밟고 가! 빨리 밟고
걸.
제발!
가! 아.
나이스. 한 번 더 기회 있어요. 개 잡고 도가 나와야 됩니다.
자 망구야.
도가. 도가 나와야 돼.
자 간다!
도가 나오면 이겨요. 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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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가.
아!
아!
아니 망구야 아직 기회 한 턴 더 있어. 뭔지 알려줘?
뭔데?
김대희가 도가 나오면 잡을 수 있어. 짐 싸세요.
인싸, 이 새끼들아.
아, 진짜 대인이 처음부터 개사기였어. 무슨 뭐가 나와.
와, 2대1을 해도 지네, 이것도.
나 짐싸.
와,
진짜 이거는 전에 내가 봤을 때 이건 실력과 무관해.
병신 같은 것들.
그냥 혼자 지 혼자 이펙트 쓴 거 보니까 이거 무슨 낙방지 이런 거 템 써서 왔다니까? 나 말을 하겠어.
갑갑하다, 갑갑해.
아니 근데 처음에 저거 뭐로 시작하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니까 진짜 개봐야.
저 연습하러 갈게요. 아.
잘가 전에야.
네.
성나가면 또 오고. 아니 왜 아까까지는 잘하고 있었는데 막 찍고 하는 거?
망구야, 오목 5판 중에 너가 나 이길 때마다 100개.
<gasps> 당장 할래. 이거 내가 5판 중에 이길 때마다 100개라고?
어, 내가 이겼는데?
아, 여기부터 막아야 되는데. 아! 아니 자꾸 시청자들이 나보고 끝났대. 그냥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끝내는 건지를 모르겠어.
아,
<laughs>
아, 병신 진짜.
아니 대인이, 아니 잠깐만. 아니. 아, 나
전판 망구랑 이거 똑같은 실수했다. 아, 잠깐만, 다시.
나 대인님 때문에, 아, 대인님이랑 똑같은 실수했잖아 전판에. 아, 진짜 내가 다 이긴 건데.
뭐야, 저기 왜 둔 거야? 클릭 실수한 건가?
어, 뭐야, 여기 돌이 있었네. 아, 나 안 해. 아, 나 안 해.
<laughs>
아, 왜 은근슬쩍 돌 안 둔 척 하는데 대인이 거기다가. 나 이런 식으로 비겁하게 하면 나 진짜 대인이랑 안 놀래. 나. 몇 판째야? 아직 한 판 남았나?
어, 아직 한 판 남았어.
아, 이거 한 번만 봐줘. 아, 진짜 한 번만 저기 하지 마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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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봐줘.
아니, 한 번 봐줘봐.
승부의 세계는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치사, 와.
승부의 세계는 냉정해.
나도 두 판쯤은 이겨가야 시급이 나올 거 아니야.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막판이니까 한 돌만 봐줘. 두 돌만 봐줘. 막판이잖아.
안 되겠는데요.
페어플레이 해줘. 아, 진짜 아, 진짜. 아, 나 명절 대인님이랑 안 보내. 아, 나 내년 설에 대인님 안 봐. 진짜, 진짜 너무한다. 진짜 내가 자라나는 새싹 내 앞길 다 막아놓고 앞정 깔아놓고 진짜 너무한다.
<laughs>
진짜.
아니, 너. 망구야.
응.
알까기.
아, 들어와. 아, 나 진짜 이건, 나 무력은 안 줘.
손!
아, 이거 알까기가 왜 장기판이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 대인님? 나 이거 처음 해봐. 아니, 이거 취소. 나 이 돌 말고 다른 돌, 아, 안 돼.
손!
아, 장난치지 마.
손!
응.
손!
대가리? 아, 씨발. 이게, 아, 잠깐만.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아니, 아, 진짜.
손!
아, 이거 솔직히 근데 이거 연습판 해야 돼. 나 이거 안 해봐서 너무 비겁한 승부였어. 인정?
손!
진짜 이거 연습판 했어야 돼. 인정?
아니야. 1승 0패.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laughs>
대가리? 어, 잠깐만.
대가리 치는 힘이 너무 약하다, 대인님. 치는데?
대가리?
아, 됐다. 스베 꺼져! 와, 나이스! 아, 씨, 아, 버틸 줄 알았는데, 아, 씨.
아, 대인 솔직히 한 판 더 해, 이거.
위.
아까 그 나 연습판 했어야지, 진짜.
3판 2선. 끝.
와, 아, 우리 갈라서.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아, 진짜 열받네.
진짜.
아니, 장기각이라고 말을 해줬어야지. 난 당연히 바둑알각인 줄 알았지.
넷마블에 알까기 키면은 이 장기알이 날라다녀. 당연히 장기 알까기라고 생각을 해야지.
나 솔직히 말할게. 알까기 현실에서 바둑알로밖에 안 해봤어. 그래서 장기알로도.
그거 나도 똑같아. 나도 장기 알까기로 안 해봤어, 나도.
아니, 난 장기말, 나 장기 둘 줄도 몰라. 장기말 자체를 처음 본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망구야, 너가 자신 있는 캐주얼 게임을 얘기해봐. 형님들이 너 잘하는 게임 뭐니 자꾸. 있긴 해?
그럼 내 맘을 한번 둘러봐, 지금?
어, 불러봐봐.
알았어.
어떻게 야, 하나를 못 이기냐, 하나를.
아, 모두의 맙을 들어오든가.
아, 오케이, 모델 마블 해.
아, 뭐마 들어와. 나이스! <laughs> 아, 그래도 마지막 내가 이겼으니까 잘한 거지. 그리고 대행님은 틀딱 같은 게임만 하라고. 나는 이런 MZ식 게임도 다 내가 더 승부 있는 거야. 대행님 그런 꼬부랑네 나는 게임이나 잘해라. 나는 이런 게임 잘할게. 망구 망구 구독해주세요. 쇽쇽쇽 쇼쇼쇼쇼쇼쇼.